네, 어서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자, 김보라 씨의 포토타임 이어지고 있고요. 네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. 자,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손인사 너무 좋고요. 아, 보라트까지 좋습니다. 네, 아, 제 김보라 씨를 잠시 만나 뵙도록 할 텐데 오늘 이 영화 또 어떤 기대 가지고 오셨을지 너무 궁금한데요.
우선 되게 친한 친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친구들의 연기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그냥 평소에 좋아하는 장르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많이 기대하고 왔습니다. 네, 어, 거룩한 밤 그리고 이제 정지수, 이다희 화이팅!